인삼 관련 일화로는 과거 정주영 회장이 산삼 먹은 이야기가 가장 유명하죠. 당시에 강남 아파트를 무려 세 채나 살 수 있는 큰 돈을 지불했다고 하는데요. 세 시간 삼십 분 동안이나 산삼을 잘근잘근 씹어 먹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장 기능이 약하면 대부분 흡수되지 못하고 똥으로 빠져나갈 뿐이죠. 왜냐하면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는 흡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진세노사이드의 체내 흡수율이 일에서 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죠. 한국인 중 삼십칠 퍼센트는 체내에 사포닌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아예 없거나 효소 성분 중 일부가 결여되어서 사포닌을 제대로 분해할 수 없는 상태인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. 우리 장에는 이 프레보텔라 균이 진세노사이드를 분해합니다. 그래서 진세노사이드를 컴파운드 K로 만들어주죠. 컴파운드 K가 체내 흡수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장이 약한 분이 홍삼을 드실 때는 발효 홍삼을 드시거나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를 compound K로 미리 분해시킨 제품을 구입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